안녕하세요 여러분.
It's no good, no good operator.
최고의 직장 코미디 및 안전쇼인 메디팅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실패를 현장에서 목격하고 그 과정에서 귀중한 교훈을 배울 준비를 하세요. 시작해볼까요? 그리고 그들은 새로운 파이프라인이 필요하죠. 그는 정말로 더 튼튼한 의자를 만들어야 하겠네요. 그를 도울 방법을 아는 사람이 있나요? 그 사람은 지금 당장 조언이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이에 대한 저의 유일한 조언은 진지하게 다른 직업을 찾으라는 겁니다.
You guys. No, too much money. It's no good, no good operator.
그리고 보안 카메라가 이 보석을 포착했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이것이 농부들의 날을 확실히 만들어주지는 못할 겁니다.
Too bad. Not sitting.
이날은 배꼽 덤프를 하나도 얻을 수 없어서 최종 덤프를 선택했는데 이는 확실히 나쁜 선택이었네요. 지금 차량 후방을 확인하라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 없이는 이 재미있는 비디오를 볼 수 없잖아요. 그렇죠? 글쎄요, 먼저 평평한 지형에서 운전하는 법을 배우세요. 저는 그가 먼저 호스를 꽂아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팔레트가 떨어지는 것도 그날의 누군가의 일입니다. 그럼 구독 버튼을 클릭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당신 방식대로 하지 마세요, 선생님. 절대 이렇게 하지 마세요. 반전 테이프를 사용하지 않는 방법.
누군가가 그를 도와줘서 기쁘네요.
All right, look at this.
이제 저 매달린 팔레트를 누가 고칠까요? 쓰레기통이 이제 막 모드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그의 면허는 가능한 한 빨리 취소되어야 하겠습니다.
Guy just tied his tree down. Oh! Oh! Uh-oh.
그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묶기 전에 문을 어떻게 여는지 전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Good for you, dude.
그는 상부 구조가 360도 회전할 수 있다는 것을 몰랐을 수도 있고 그것이 이 상황에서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오늘 저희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농부들에게 진지한 교훈을 드립니다. 먼저 기계를 제어하는 방법을 배우십시오. 제발 이런 일이 없도록 해주세요. 오늘 일부 운전자가 해고될 예정입니다. 뭐 구조 임무는 쉬운 일이 아니죠. 하지만 이 콤바인이 달린 소형차 중 하나를 선택하려면 어떤 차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이것을 선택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확기는 체중계에 필요한 교훈에 대한 또 다른 예입니다.
이 일은 정말 혼자서는 할 수 없어요, 친구. 이래서 체인과 자물쇠를 같이 쓰는군요. 그 사람들이 먼저 도망가서 다행입니다. 하지만 부엌에서는 뛰지 마세요. 저 검은색 차를 보세요. 로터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기 위해서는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프레임 없는 트레일러의 좋은 점은 더 많은 물건을 운반할 수 있다는 점이 있지만 항상 이를 조심해야 하죠. 그리고 이것도 조심하세요. 덤프트럭은 부드러운 토양에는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또는 젖은 진흙길에서 위험을 감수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건요, 양동이를 올릴 때는 항상 조심하세요. 그는 괜찮지만 새 망치를 사는 것은 좋은 징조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직원도 고용하세요. 묶어주세요.
제 말은요, 균열이 생긴 부분부터 고쳐준다는 거죠. 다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We recently bought a 6,000 square foot 1920s home that we're just basically remodeling.
Oh.
이 가족은 벽에 있는 나사를 풀고 있는 줄 알았는데요. 실제로는 수도관을 막고 있었습니다. 집안의 수도관을 확실히 오늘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꼭 갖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와 같은 순간을 더 많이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구독 버튼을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로봇보다 배달원이 더 필요한 이유를 알겠네요. 포장이나 음식은 평소보다 더 오랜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겨울에 밖에서 일해야 하는 배달원들에게는 좋은 날이 아닙니다. 주유소에 주유 뚜껑도 없는데 어떻게 도로주행 시험을 통과한 걸까요? 그 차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는 사람이 있나요? 그는 직장에서 친구가 이렇게 몰래 자신을 몰래 쫓아오는지 전혀 모릅니다.
So it's like really dark, right? It tasted really weird.
You tasted it?
정말 좋은 장난이죠?
You're weird, man.
Taste it.
No.
<laughs> April Fool's.
연습 시간이 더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그는 정말로 말했습니다. 아니, 당신은 일할 수 없습니다. CCTV에 도둑질이 포착됐습니다. 아마 그 가게 직원이 지금 직업을 바꾸려고 생각하고 있을 것 같네요. 우리는 또한 이 직원이 좀도둑들에게 정말 진저리가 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Seriously, everything.
Don't tell me to calm down. You're touching me. You just ripped my jacket. Stop hurting me. Oh my God, what are you doing?
어쨌든 그것은 나쁜 일입니다. 그 기분 알죠? 일단 군중 앞에서 그런 짓을 하면 심장이 쿵쿵 뛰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 지금 그 부스를 청소해야 할 수도 있겠네요. 저 차주가 어떻게 운전면허를 땄는지 아직도 궁금하네요.
That hurts so fucking bad. Ow! Ouch! Okay, guys, she's going. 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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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w.
운동하기에는 정온 것이 아닌 것 같네요. 이런 종류의 자동차 수리를 평가할 수 있나요?
Look at this guy. Crashed his car.
이 피자 배달 기사는 눈보라 속에서도 임무를 수행하지 못했습니다. 조심하세요, 여러분. 누군가 지금 정말 일자리를 놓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직장에서 모든 게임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사람은 자신의 근무일이 이렇게 흘러갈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Well, Ray, you might want to take the rest of the day off.
확실히 쉬운 트릭은 아닙니다. 그래도 여전히 재미있지 않나요?
Table saw 작업을 할 때에는 주의를 기울여 주세요. 직장에서 손잡고 걷기 좋은 날은 아니죠. 제 생각엔 그 사람이 하수구 위의 콘크리트 품질에 대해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매장 직원이 지금 이 새로운 고객과 혼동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게 운전하지 마세요.
Yeah, I got a package. No! Get the dog!
배달원은 확실히 직장에서 좋은 하루를 보내고 있지 않네요.
Get the dog!
그가 잔디 깎는 기계에 짐을 싣는 방법을 다른 걸 찾도록 도와주세요. 이제 물바닥 주의 팻말을 세울 차례입니다. 체육관 직원들이 이것을 보고 싶어 할 것 같지 않네요. 이런 걸 직장에서 보고 싶지 않으실 텐데요. 그렇죠?
But I'm spilled M&Ms because my chef is gonna kick my ass.
직장에서 그런 물건을 던지지 마세요, 여러분. 이 아마존 배달 운전기사는 식료품을 배달한 후 차를 진입로에서 빼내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그런 진입로가 있는 집을 누가 살까요? 시청자에게 직장의 밝은 면을 일깨워주는 에피소드의 재미있는 장면이나 실수 모음으로 동영상을 마무리해볼까요? 우리가 당신을 위한 새 비디오를 만드는 동안 안전하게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